지금 권순일 대법관의 문제, 전 대법관의 문제는 사실 이분이 재판에 이렇게 개입하려고 했다는 정황이 있고 또 하나는 그 김만배 씨가 8번이나 이제 대법원을 드나들면서 만났던 인물로서 이미 사실관계가 또 확인이 돼 있잖아요.
예. 네.
그렇고 또 그 의혹의 판결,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의 토론회 중에 한 소극적 거짓말은 죄가 안 된다. 이 판결을 주도함으로써 사실상 이재명 대선 후보를 가능케 한 그런 그 사람으로 지목을 받고 있고 또 그 이후에 그로 인해서 법률 자문료를 또 엄청 1,500만 원 이상을 받은 것으로 그렇게 드러나는 등 처신에 문제가 많기 때문에 사실은 변호사 개업을 하면 안 되죠.
예.
원래 그 대법관으로서의 그 퇴직한 분들은 그런 걸 안 하는 건데 그런 부분까지 이 문제가 있는 분이기 때문에 좀 자숙을 했어야 되는데 변호사로 개업을 해가지고 또 이걸 계속 밀고 나갔거든요. 그런 부분이 있어서 앞으로 이 권순일 대법관의, 전 대법관에 대해서는 이제 소환 조사를 하게 되고 또 앞서 잠깐 얘기 나왔지만 박영수 특검과 함께 무죄 처리됐던 곽상도 전 의원 건, 그 아들 건도 다시 들여다봐야 돼요.
네. 네.
왜냐하면 50억 클럽에는 여러 사람이 포함돼 있잖아요.
예. 예.
검찰로서도 특정인만 계속 수사할 경우에는 이게 의혹의 눈길을 받게 돼 있습니다. 공정하게 한다는 의미에서 의혹이 남아있는 사람들을 다 들여다봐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.